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교회가 창립 십칠 주년을 맞이한 창립 기념주일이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혹독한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의 여쟁하시고 하나님이 택하신 종들이 칠리악 땅에 모여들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어느덧 세월이 흘러 많은 사람이 오고 갔으며 많은 직분자들을 세우시고 오늘도 많은 곳으로 보내시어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기념주일을 통하여서 교회 더욱더 사랑과 교회 뜻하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목사로서의 최대 소원이 무엇입니까? 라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머슴치 않고 교회 성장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교회를 세우셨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친히 지셨습니다. 그 일을 위해 교회가 있고 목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목사들이 교회 성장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겁니다. 어떤 이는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을 하는 이도 있죠. 왜 교회가 성장해야 하느냐? 왜 교회가 많이 모여야 하느냐? 교회가 부흥하면 제일이냐?
조롱 섞인 말로 우리를 아프게 하죠. 그러나 그런 조롱의 소리, 그런 부정적인 소리가 들릴 때마다 우리는 교회 성장을 위해서 더 열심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교회가 끊임없이 성장해야 합니까? 교회가 성장해야 할 몇 가지 이유가 있지요. 가장 으뜸되는 이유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고 바라는, 즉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애절한 소원이 바로 교회 성장에 있어요. 교회 성장은 예배당을 크게 짓는다든지 주차장을 확보하든지 엄청나게 주의 큰 일을 해야 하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교회 성장은 구원받는 영혼의 수가 점점 확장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아무리 예배당이 크고 주차장이 넓다 할지라도 구원받는 사람이 없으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캐네디언 교회를 둘러보세요. 다 오십 대 이상 분들이 많습니다. 이십 대는 거의 없어요. 십 대는 부모를 따라 나오지만 이마저 유스들도 보기가 힘듭니다. 교회 성장은 주님 앞에 돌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수가 많아지는 것을 뜻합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 교회 성장이에요. 이것은 목사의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핏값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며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문 닫고 교회에 혼란이 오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제일 슬퍼하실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는 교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영혼 구원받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교회로 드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그리고 즐거워할 줄로 믿습니다. 또 왜 교회가 성장해야 합니까? 교회가 성장할 때 저력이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을 때 나눌 수 있고 저력이 있을 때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교회는 우리 자신들만의 교회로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끝없이 선교해야 되고 끊없이 선한 일을 해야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저력이 있어야 됩니다. 물론 큰 교회를 보고 비방하고 비웃는 사람들 있지만 교회가 커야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원로 목사님이신 조용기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호박이 굴러가는 것과 깨가 굴러가는 것은 다르다. 즉, 호박이 할 일이 있고 깨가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암탉이 할 일이 있고 황소가 하는 일이 따로 있습니다. 암탉은 암탉이 할 일 그 이상을 하지 못하고 깨는 깨가 할 일 그 이상을 하지 못하는 거죠. 또 왜 교회가 성장해야 합니까? 교회가 성장하는 이유는 바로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의 길이기도 합니다. 교회 성장과 애국과 어떤 관계가 있냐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람이 변화되는 곳, 함께 예배드리는 이 곳에서 사람의 심령이 뒤바뀌어지면 이웃을 보고 나라를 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변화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학교입니까? 병원입니까? 군부대입니까? 돈일까요? 아니에요. 그러한 것들로는 절대 사람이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목사로서 가장 보람된 일 중에 하나는요, 제 설교를 듣고 저와 친분을 가지면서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변화되었습니다. 내 심령이 새로워졌습니다. 나의 가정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남편이 변화되었어요. 우리 아내가 달라졌어요. 나의 자녀가 변했어요. 이런 간증을 들을 때 힘이 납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것이에요. 이것이 나라를 사랑하는 길이고 애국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길선주 목사님, 그분은 예수를 믿기 전에 도사였습니다. 도교에 심취하여 신선이 되려고 신선약을 먹었던 자예요. 그런 자가 마켓 선교사를 만나고 그분이 전달해준 천로역정을 읽고 큰 감동을 받아서 희미해진 삶 속에 선한 빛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 평양신학을 졸업하고 한국 최초로 일곱 목사님들의 중 한 분으로 목사 안수를 받았고, 그리고 장대현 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을 합니다. 도사였던 이 길선주 목사가 목사가 됐고, 훗날 천구백십구 년 대한독립만세를 외쳐줬던 그날에 대한독립의 대표 삼십삼 인의 한 명이 되었고, 독립운동 때문에 이 년간 옥고를 치렀던 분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설교로 인해서 수많은 양들이 주께 돌아왔죠. 또 한 분 이기풍 목사를 소개합니다. 이기풍 목사는 깡패입니다. 한국 교회를 세워가는 데에 큰 일을 감당했던 분이죠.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부잣집을 보면은 혐오하고 증오하는 적개심을 가졌던 자입니다. 평양 좌수가 평양의 결의를 오만한 모습으로 행렬하는 것을 보고 그를 끄집어내서 내동댕이 쳤던 이 이기풍 깡패가 옥고를 치르고 나왔습니다. 어느 날 이 마펫 선교가, 선교사가 죄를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그 말에 이 마펫 선교사 얼굴을 후려칩니다. 떡을, 턱을 부숴버리죠. 서양 사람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선교사에게 핍박을 가했던 이가 깡패 이기풍입니다. 그런 이기풍 목사가 원산으로 피난 갔다가 원산에서 스왈렌 선교사를 만납니다. 스왈렌 선교사가 이기풍 목사를 보면서 죄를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그 우레와 같은 소리에 그만 꼬꾸라지고 말았던 것이죠. 학문에 남다른 조예가 있었던 이 이기풍 씨는 천구백삼 년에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 최초로 일곱 목사 중에 한 분으로서 안수를 받지요. 이처럼 한 영혼이 살아나니까 나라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이 두 분 말고도 수많은 목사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많은 영혼들이 나라를 더 사랑하고 애국하는 길로 들어섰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간구할 것이 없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만약 교회가 적게 모인다면 사람들이 교회 알기를 어떻게 알겠어요? 여기에는 지하교회가 없지만 한국에는 지하교회가 많습니다. 이십 명, 삼십 명 모이는 그런 교회를 아주 우습게 여기죠. 왜? 저들은 외모를 중요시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성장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짓밟힙니다. 이런 교회가 무시당하고 짓밟혀서 그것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복음의 문이 닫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복음의 권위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성장해 보세요. 교회가 절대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우리 칠리왁한인장로교회가 이곳에 사는 칠백 명의 우리 한인 사회들 가운데 오 퍼센트에 약간 못 미치는 숫자가 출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전도해야 할 것이요, 이곳 칠리왁 한인 사회에 큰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교회가 성장해야 합니다. 이 지역사회가 어려움을 겪으면 우리는 손발을 걷어붙이고 도와줘야 할 것이요, 이웃 전도와 선교 사역을 끊임없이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이즈도 중요하지만 예수를 품는 마음이 보다 커야 합니다. 또한 교회의 성장으로 외적으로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장하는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선교센터와 같은 그런 어떤 상징적인 것들을 짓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끊임없이 선교하는 일에 매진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주 안디옥 교회는 깡통교회로 아주 유명합니다. 성도수가 한 팔백 명 모이는데 절대 성전을 짓지 않았어요. 여전히 깡통 속에서, 그 더운 찜통 속에서 여름에 예배를 드립니다. 많은 성도들이 교회가 부흥하니까 새로 성전을 지읍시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교회는, 우리 교회는 이것으로 만족하는 대신 교회 재정의 육십 퍼센트를 선교비로 지원할 것입니다.
성전을 짓지 않는 대신 육십 퍼센트를 선교비로 충당하고 있는 교회가 전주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선교사가 파송받았는지, 그리고 그 선교사를 통해서 얼마나 주의 이름이 세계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지 우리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 조그만 교회지만 대형 교회 못지않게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요, 정말 나아가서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전도와 선교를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면 우리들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성도들의 삶이 윤택하고 건강해지고 풍요로워지는 것이에요. 교회가 성장하면 우리 성도들의 얼굴에 빛이 납니다. 신이 납니다. 신앙생활이 만족하고 마음에 풍요로움을 얻는 것이죠. 그러나 교회가 성장하지 아니하면 삶의 무게가 우리를 억누릅니다. 발전과 변화가 있질 않죠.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이 풍요롭게 되기 위해서 반드시 교회는 성장해야 합니다. 저 개인적인 욕심이 있어요. 우리 교회에 다녀야 출세도 하고 하늘의 복도 많이 받고 큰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위상을 높이고 성도들의 가정이 풍요로워지고 또 사업이 잘 되어서 모든 주위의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면 성도들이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읽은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를 너무나 잘 알죠. 주님이 삼십삼 년을 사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다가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지요. 재림을 약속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열흘 동안 간절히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하다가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백이십 명의 성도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 백이십 명이 초대교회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 초대교회가 급성장했어요. 말씀을 들으면 삼천 명이 깨우치고 그 삼천 명이 오천 명이 되고 수만 명이 되고 유럽 전 지역으로 불기칼치 번져나갔습니다.
그 초대교회는 계속 성장했고 사람을 변화시켰으며 사회의 구십 점을 이루었던 초대교회였죠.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coughs> 나타났습니까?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가 성장해서, 성장해서 만 명, 수만 명, 수십만 명 유럽으로 불길같이 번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 이것들만을 염두에 두었던 그 가르침을 그들은 증거했던 거죠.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이 급성장한 초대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열심히 모이는 교회였어요. 오늘 본문에 날마다 모이기에 힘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일주일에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씩 모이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도들은 매일 날마다 성전을 한 번씩 돌고 하루 일과를 시작했습니다. 학교 가기 전에 성전을 한 바퀴 돌고 직장에 가기 전에 성전을 한 바퀴 돌았던 초대교인들, 이것이 정상적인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과연 우리는 이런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묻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성전에 모여서 뭘 했습니까? 예배 드리고 말씀을 공부하고 열심히 찬양하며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 모였던 힘을 가지고 그들은 흩어졌습니다. 흩어져서 그리스도를 전파했어요. 이렇게 초대교회는 모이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는 사역에도 힘을 썼습니다. 흩어져서 서로서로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아주는, 구제하고 복음을 전하고 떡을 떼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초대교회에 있었습니다. 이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초대교인들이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증거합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로 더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성령 받는 결정적인 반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 반응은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성령 받은 사람은 절대 교만하지 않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절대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세상 사람 위에 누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칭송을 받습니다. 우리 교회가 십칠 년을 맞이해서 이제는 새롭게 도약을 해야 합니다. 옛것을 다 잃어버리고 던져버리고 교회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며 흩어져서 전도와 선교하는 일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은사 중심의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신비를 체험하고 기적 중심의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오로지 말씀 중심으로 이 말씀에 기초할 때 말씀이 기적을 일으키고 능력이 나타나고 변화를 줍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우리의 삶이 더욱더 새롭게 변화되는 모습으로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계속 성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칠리왁 교회, 우리 교회가 성장하여서 만 백성들이 교회를 향하여 복을 누리고 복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교회로 자리 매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성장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힘을 합쳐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이는 숫자가 적다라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마음을 두면 우리 하나님이 하십니다. 교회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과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